네, 말씀. 네, 뒤바뀌면 돼요. 네. 누가복음, 네, 누가복음 21장입니다. 21장. 데살로니가 후서를 먼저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로 5절에 있는 말씀까지요. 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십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네, 후서 3장 1절로 5절에 있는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정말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다름질하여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주께서 너희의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 캠코더 켜져 있습니다.
네.
아, 예. 오늘 우리가 아침부터 보았던 말씀이요. 인내를, 제목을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라 라고 이렇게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크리스찬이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할 때에 꼭 거기에 첨가되는 단어가 있다면 그게 인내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땅이 우리의 삶의 목표이면은 굳이 인내라는 것을 굳이 그렇게 쓸 필요가 없는데, 이 땅의 삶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언젠가 끝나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내가 살기를 원한다 라고 하시면서 이 땅의 삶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과 믿음을 가지고 내 나라로 와라 할 때에 그때 전제되는 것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만약에 여행을 다닐 때도 그렇고 어떤 나그네 길에 있어서 어느 목적지를 두고 있을 때에 그 목적지를 향하는 삶을 산다라고 할 때에 그 과정은 당연히 인내라는 게 필요하다. 인내.
인내가 굉장히 낯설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인내라는 단어는 우리가 어떤 소망을 품는 순간부터 자동으로 들어붙는 단어 하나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인내다라고 분명히 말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인내를 이야기하는데 오늘 뜻밖에도 여러분 아마 성경의 목사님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정말로 마지막으로 다시 말하면은 정말로 네 인생의 끝이라고 느끼는 그 순간부터 성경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를 세상의 마지막 때라 그랬죠. 마지막 때라고 하는 그 의미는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찬스, 놓치기 전에, 이 기회를 놓치기 전에 정말로 네 삶에 마지막 힘을 내야 되는 어떤 의미, 그때, 그 시기, 그때에 뭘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말하는 건데, 정말로 형제들아, 다시 말하면 네 인생에 이제 곧 죽음을 보고 마지막이다 생각하면 네가 뭘 생각할 것 같으냐? 뭐 할 것 같아요? 남편들이요, 대부분 갑자기 암이 걸려서 죽게 되면은 우리 대한민국 남편들이 죽으면서 아내에게 남기는 말 혹시 아십니까? 뭐가 가장 많을까요? 남편들이 죽으면, 우리 이재호 집사가 남편 입장이니까 대한민국 남편들이 뭐 불치의 병으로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유언적으로 아내에게 한마디 한다 할 때 우리 대한민국 남편들이 무슨 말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본인이 남편이니까 미리 좀 앞당겨서 한번.
통장 비밀번호.
통장 비밀번호. 아, 그런 통장이 따로 모르게 딴 주머니 산 게 있으면 그럴 수도 있겠고.
자기는 이제 죽으니까 소용없으니까 이제.
네, 필요 없어요. 그때
니하고 아들이나 쓰라고 이제 비밀번호는 몇 번이다라고 적고 있어요.
이 집사 같은 것도 그럴 수도 있고. 근데 그것만 또 있지만 뭐 또 더, 물론, 예?
미안하다?
예, 그렇답니다. 뜻밖이죠. 예, 미안하다. 그동안 잘 못해줘서 미안하다. 고맙다. 아이들을 잘 키우기를 부탁한다. 이런 이야기가 거의 안 빠진답니다. 그러니까 죽기 전에는, 그 전에 살아있을 때는 그 독한 남편들도 죽음 앞에서 아내를 남겨두고 떠날 때에는 꼭 한다라는 말이 미안하다. 그 뭐가 미안하냐 이거. 자, 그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만약에요, 갑자기 그렇게 죽으면은 막 그런 말할 시간도 얼마 없을 때는 미안하다, 통장번호 알려주고 잘 먹고 잘 살아라 하고 죽을 수 있겠지만, 정말 암 환자들이 선생님 한 달 남았습니다. 혹은 두 달 남았습니다. 뭐 할 것 같으냐.
종말로. 이 성경에서 종말로 이렇게 표현할 때는 그게 실감이 와야 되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지? 왜 하필이면 지금 성경이 종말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이러면서 뭐를 말하려고 할 때 그 종말의 의미는 이제 네가 곧 어떻게 보면 이 땅을 떠난다고 전제를 한다면 그때 뭘 하겠느냐 물어보는 겁니다. 뭐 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성경에는 너희에게 언젠가는 너희가 다 종말이 올 텐데 그것을 생각하는 자들아 이 뜻입니다. 너희가 죽음을 생각하는 자들아, 언젠가 죽을 거라고 인정하는 자들아, 정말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뭐 하기를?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다름질하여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무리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건지옵소서 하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다름질하여 영광스럽게 되고, 결국 주의 말씀이 너희들을 통해서 어떻게 되기를 원한다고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한다. 지금 바울이 우리에게 정말로 기도 좀 해라. 어떤 기도하기를 원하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제발 너희들 가운데서 다름질해서 영광스럽게 나타날 수 있도록, 너희가 하나님의 영광과 빛과 소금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되기를 원한다. 그리고 또한 무리하고 악한 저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라고 기도해라. 결국은 사단의 악한 시험과 궤계에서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성경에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제 죽음이 우리에게 다시 말하면 이 땅의 삶이 영원하지 않고 언젠가 나도 정말로 주님 앞에 가야 된다라는 걸 인정한 모든 사람들이 해야 될 기도가 있다면 바로 그런 기도랍니다. 믿음은 그러면서 갑자기 그러죠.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결국은 이것을 믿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모두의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도 똑같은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듣고 믿음으로 합하는 사람이 있고 도무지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대하여는 우리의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이게 이제 마지막에 5절이 지금 오늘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바울이 이까지는 다 우리가 이제 무슨 뜻으로 바울이 종말로 이야기를 하는구나 이제 깨달았습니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 다음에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뜻밖이죠. 성경에 이런 말이 있는 줄 알았습니까?
왜 우리가 너희 마음을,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할 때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사랑으로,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 주심으로 어떻게 보면 우리 마음을 어디로 향하게끔 하려고 하는 겁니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게 만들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이처럼 나타났다라고 하시면서 이 십자가의 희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는 그 사랑을 제발 좀 깨닫고 이제 그 사랑에 응답하면서 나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우리에게 뭘 말하고 있느냐면 하나님이 너희를 이처럼 사랑했다라는 걸 계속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야기는 좀 거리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수천 번 수만 번을 하는데 궁극적으로 그러면 예수를 믿는다라는 의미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깨닫고 이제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삶을 사는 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고 한편 강도같이요. 잘 들어보시오. 한편 강도는 해필이면 인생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쯤에 예수를 만났죠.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어디선가 뭘 또 들었겠죠. 그 사람도. 삭개오가 누군가에게 예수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궁금해서 보고 싶었던 것처럼 이 한편 강도도 어느 날 감옥에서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겠죠. 한편 또 다른 강도는 막, 야 예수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또 내려오고 우리도 구원해봐라 하고 조롱을 하고 막 그렇게 예수님께 막 했는데 이 한편 강도는 뭐랍니까? 우리는 죽어 마땅한데 이 녀석아, 너가 어떻게 이분한테 이렇게 함부로 말을 하면 안 되지? 이러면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면서 나는 죽어 마땅한 죄인입니다. 그러나 아버지여 주님이시여 당신의 나라가 분명히 임한다라고 또 있다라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셨던 거 나도 들었습니다. 왠지 믿어집니다. 예, 당신의 나라 임할 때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했을 때 그 사람은 그 사람에게는 살아갈 시간이 얼마 없죠. 정말 예수 믿고 그나마 낙원에 들어갈 수 있는 마지막 정말 아주 그 뭐랄까요, 꼬리 카트라인도 맨 밑에 카트라인, 아슬아슬한 카트라인에 걸려서 어떻게 보면 낙원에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은 어떤 면에서 좀 부끄러운 구원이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는 예수를 믿고 살아가야 될 시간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은 그분의 사랑을 이제 예수를 통해 배웠고 이제 이 사랑의 빛을 져서, 그래서 사랑의 빛 외에는 어떠한 빛도 지지 마라 말씀한 것처럼 복음의 빛 외에는 어떠한 빛을 지지 말라는 말씀처럼 결국 사랑의 빛이라는 것은 바로 복음의 빛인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이 진리를, 이 비밀을 세상 사람들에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우리의 죄로 죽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나 확증되었으니 여러분이 그 사랑에 응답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제 그 사람들에게 내가 이렇게 사는 것처럼. 자, 그러면 그리스도의 사랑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삶, 이거는 뭐냐 이거죠. 뭘까요? 이제 집사님이, 아, 목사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내가 사랑의 빛을 졌네요. 이제 빛을 갚으며 살겠습니다. 뭐냐 이거예요, 그게. 그게 바로 뭐 국밥 사주면 되고 뭐 빵 만들어 해주면 되고 이게 아니고 뭘 전해줘야 된다고요? 복음을 전해줘야 돼요. 지금도 우리가 나눔 선교회를 통해서 앞으로 계획하는 것도 여기는 와보라 와보라 해도 나 바빠, 나 오지 않아 이러는 사람들한테 복음을 떠먹여 줄 수는 없지 않느냐 이거죠. 그런데 그 오지에서 태양광 달아주고 우물 파주고 하면 오지만 해도 오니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이렇게 완전히 가두리 양식장같이 가다 놓은 이 물고기 잡는 것 같은 이런 기회가 어디 있겠는가? 하나님이 원한다면 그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복음을 전한다라고 할 때 저도 기꺼이 이것은 가치가 있다. 그저 우물만 파주고 그저 태양광만 설치해주는 이런 것이 아니라 영혼 구원에 대한 그 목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을 믿는 겁니다. 자, 이까지는 방금 하나님의 사랑과 주께서 너희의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는데 뜻밖의 단어가 표현이 그리스도의 무엇에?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가 유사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떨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가 유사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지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해서 무엇을 드러냈습니까? 죽어주심으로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했다고요? 확증했다고 그랬죠. 그러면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지 않고 뛰어내려왔습니다. 중간에 수도 멈췄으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했다라는 그 확증이 이루어지지 않았겠죠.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이렇게 가실 때 여러분이, 우리 박 집사가 만약에요, 능력이 있어요. 슈퍼우먼 같이. 까불면 막 모두를 착착착 해줄 수 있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요. 근데 누가 이제 그것도 모르고 어떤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순종하면서 힘없는 사람처럼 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처럼 하고 어떤 길을 가고 있어요. 가난한 자처럼 하고 가고 있어요. 그 누가 깝죽깝죽 건드리는 게, 아, 이거 힘도 없는 게, 아, 이거 거지 같은 게, 아, 이거 별것도 아닌 게. 지금 예수님이라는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와서 지금 누가 옆에서 껄쩍껄쩍거리고 채찍질하고 막 피를 쏟게 만들고, 과연 인내심이 없었단다면 할 수 있었을까요? 저도 잘은 모르는데 제가 그런 힘이 있는데 참고 막 채찍 때리는 거 맞고 피 흘리고 막 조롱하는 소리 다 듣고 자존심 막 끓고, 과연 나는 얼마나 참을 수 있을까요? 얼마큼 내가 참을 수 있을까요? 자신 없습니다. 근데 주님이 그 소리를 듣고도 어떻게 했다 그랬습니까? 끝까지 인내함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결국은 사랑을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낸다라고 할 때 그게 무엇이 필요하냐면 그리스도의 인내가. 그래서 성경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랑은 언제나 어떻게 해요? 오래 참고 시작해요. 이게 성경 전체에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 그 사랑의 빛을 갚는다 할 때에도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냐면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어떤 사람한테는 당장 막 온갖 소리를 듣고 콱 쥐어박고 싶어도 또 참고 인내하고 또 참고 인내함으로 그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계속 전해준다는 것은 보통 인내심이 필요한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10절의 말씀부터요, 끝절 19절까지 한번 보면 특히 19절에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라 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도 환경이 어느 때 종말인 것 같아요. 성경의 데살로니가 후서 3장에도 종말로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근데 이 누가복음 21장에도 예수님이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려 일어나고 처처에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 있겠고 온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 큰 징조가 있겠고 이 모든 일전에 내 이름으로 인하여 너희에게 손을 대어 핍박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고 임금들과 관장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너희가 언젠가 되면 어려운 날이 오는데 그때는 민족과 민족이 싸우고 다투고 지진과 기근과 온역과 온갖 기상재앙들이 막 일어나면서 뿐만 아니라 그런 안 그래도 어려운데 또 너희들을 갖다가 누군가가 예수 믿는다고 예수쟁이라고 핍박하고 회당과 옥에 넘겨주고 임금들과 관장 앞으로 끌어간다. 근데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무슨 말입니까?
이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다라는 증거가 됩니다. 이들이 이런 어렵고 힘든 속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고 있었던 이 증거가 된다. 오히려 그들이 핍박해주는 만큼 하나님 앞에 증거가 된다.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연구치 않기로 결심. 뭐 어떤 말 할까, 어떻게 이 어려움을 벗어날까, 막 어떤 말로 이 변명을 해야 될까, 이런 것도 신경을 쓰지 말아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제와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죽는 자리에 넘겨준다. 정말 이런 데가 올까? 정말 내 부모가 죽는 자리에 내 친구가 형제가 친척이 벗이 나를 죽음의 자리에, 아마 이런 된다면 말이 맞겠죠. 어느 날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이제 모든 666 바코드를 받아라 라고 했는데 모든 사람은 다 받겠지만은 교회에서 그래도 그 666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 칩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걸 배운 사람들은 기어코 받지 않겠죠. 그러면 혹시나 적그리스도 정부가 이 예수쟁이들, 골치 아픈 이 예수쟁이들, 다른 자들은 다 우리 정부에 복종하고 순종해 주는데 이 예수쟁이들은 왜 이렇게 버티지? 저것들 다 잡아 죽여라. 뭐 이런 명령이 떨어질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주변에서 보면은 신고 안 하면 온 가족을 멸살할 거다, 몰살할 거다, 뭐 무슨 분위기가 연출이 됐는지 모르지만 성경에는 자세하게는 디테일하게는 표현을 안 했지만 오늘 누가복음 21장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다고요? 분명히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들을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어떻게 한다고요? 죽이게 하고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어떻게 한다고요? 상치 아니하리라. 아멘. 한번 끝까지 이 말씀을 가슴에 새겨놔야 됩니다. 기왕 예수 믿을 바에 어차피 한번 죽는 거 아닙니까? 나이 먹어서 죽으나 뭐 교통사고로 죽으나 뭐 어쩌다 죽으나 죽는다 이거죠. 근데 만약에 이런 정말로 마지막 때에 어떤 상상도 못하는 예수 믿는다라는 그 이유 하나, 다시 말하면 이 666 바코드를 칩을 받지 않는다라는 그 이유 하나로 어떠한 정부가 사람을 죽이는 일이 있다. 자유롭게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어야 되는데 안 받는 자들은 죽여버리겠다는 이런 희한한 정부가 나타날 수도 있는 모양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아요. 저 예수쟁이들, 예수쟁이들. 그러면서 마지막 뭐라 했다고요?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어떻게 해요? 얻으리. 결국은 또 인내가 믿음 가운데 끝까지 변질되지 않는 그 믿음. 여기는 꼭 인내가 필요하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요, 인내의 믿음이라 이렇게 말해도 틀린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 앞으로 살아가면서 몇 날이 될지는 모르지만 저와 여러분의 믿음 가운데 잘 되고 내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되는 그것에 인내는 필요 없습니다만, 그러나 그렇지 않는 어떤 환경과 여건 속에서요, 우리의 믿음이 인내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인내의 믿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믿을 만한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도무지 믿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변치 아니하는 그 믿음 가질 수 있도록 인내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 온전히 들림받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이 인내로 말미암아, 그 온전한 인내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